재밌어요? 그래, 법화경은 이렇게 공부를 해야지. 아, 왜 대답을 못해? 그걸 뭐라고 불러? 따라하세요. 귀신. 그게 귀신이지. <laughs> 그런 걸로 본다면 여러분들은 대단한 분들 아니에요? 또 지나가다 저 프랭카드에 뭐 별 희한한 사람이 사진 하나 걸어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은 억겁의 선근이 있으니까 가능하지. 그 선근이 없으면 눈을 뜨고도 안 보인다는 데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. 아주 멋진, 멋진 수행자가 하나 나타나. 어떻게 생겼냐? 월도스님처럼 생긴 사람이 하나 나타났다. 밥이 떠드는 겁니까? 월도스님이 떠드는 겁니까? 내가 옛날에 꽤 맑았었는데 요즘 안 맑아졌어. 요즘은 시어머니가 갑입니까? 며느리가 갑입니까? 어떻게 힘도 안 들이고 대답을 그렇게 해?